팀이 소란스럽다.
이것도 펴. 하나하나 제대로 하라고 했지. 그렇게 하면 100번 해도 소용없다니까? 생각하고 말해주는 건 똑바로 알아차리고 해야 될 거냐. 어?
대성과 현승이 안무를 제대로 익히지 않은 탓이다.
어? 니네가 이러지 않을 거였으면 어제 형 찍고 있을 때 니네 둘이 맞춰봤어야 될 거 아니야. 안무를 까먹는 게 어딨어. 말이 돼? 제정신이야 니네가? 어? 한 2시간 후에 하는데 안무를 까먹는 게 말이 되냐고. 응?
답답한 마음에 지용의 신경이 날카롭다.
시작. 쿵, 딱. 돌리는 느낌도 없잖아, 너 대성아. 딱. 대성이 더 밀어. 쭉 미는 느낌 있어야 돼. 그냥 무릎 하나 깨진다 생각하고 돌려라. 뭐 그렇게 아깝다고 살살하고 난리야. 어? 답답해서 그래. 한 번만 하면 좀 알아들어야지 뭐하냐 니네. 야, 솔직히 한 2시간 남겨놓고 이런 얘기 하는 내 기분도 니네 생각을 해줘야 돼. 니네한테 이런 마음 난 기분 좋겠냐? 안 되잖아. 하루 남았는데 자고 있는 애들이 어딨어.
누구랄 것도 없이 세 명 모두 표정이 어둡다. 허나 포기할 수는 없는 노릇.
아유, 부담스러워. 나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는데 왜?
나 G.
G G D. 인생 처음 해봐.
D D D.